2021년 이더리움의 수장 부탈릭은 자신의 블로그에 지난 10년 동안 나온 가장 강력한 암호화 기술 중 하나는 일반적으로 ZK-SNARKs라고 불리는 일반 목적의 간결한 영지식 증명일지도 모른다는 글을 남겼습니다. 이처럼 부탈릭이 중요성을 강조한 영지식을 사용하는 프로토콜이 요즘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crypto의 마지막 단계 모습 중에 하나일지도 모른다고 꼽히고 있는 Zero Knowledge에 대해서 알아보고 Zero Knowledge SNARKs와 Zero Knowledge STARK에 대해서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영지식 증명이 crypto 분야에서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부탈릭이 이렇게 극찬한 영지식 증명은 대표적으로 두 가지 중요한 이점을 제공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확장성을 들 수 있습니다. 검증에 시간이 많이 걸리는 블록의 경우 한 참여자가 영지식 증명을 만들어 놓으면 다른 네트워크 참여자는 단지 이 증명을 검증만 하면 됩니다. 이에 따라 효율성과 확장성을 한꺼번에 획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개인정보 보호를 들 수 있습니다. 영지식을 활용하여 입력값을 숨김으로써 사용자들의 불필요한 개인정보를 공개하지 않아도 됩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crypto로 다른 디지털 자산을 구매할 때 정확한 자산의 양을 공개하지 않고 자신이 충분한 crypto를 가지고 있다는 것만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블록체인이 가지는 단점이라고 여겨질 수 있는 개인정보의 투명성을 보호해주고 확장성까지 갖출 수 있게 해주는 마법 같은 영지식의 기원과 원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지식 증명은 1989년 3명의 연구자들이 기술한 The Knowledge Complexity of Interactive Proof System이라는 리서치 페이퍼를 통해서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암호학에서 영지식 증명 또는 영지식 프로토콜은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주어진 명제가 진실을 입증하는 방법으로 검증자에게 명제가 참이라는 사실 외에 어떠한 정보도 전달하지 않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들으면 이것이 뇌리에 박히지 않거나 또는 이것이 가능할지에 대한 의문이 들게 됩니다. 다행히 앞에 보이시는 교수님께서 저와 같이 이해력이 떨어지는 사람들을 위해 1999년에 아이들에게 영지식 프로토콜을 설명하는 방법이라는 글을 통해서 영지식 증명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예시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먼저 동굴이 있고 페기와 빅터라는 두 인물이 존재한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이 동굴은 전체가 원형 모양으로 되어 있고 입구에는 경로 A와 B가 존재하고 두 경로의 중간을 막고 있는 비밀의 문이 있습니다. 페기는 이 비밀의 문을 여는 비밀번호를 알고 있고 빅터는 비밀번호를 모를 뿐더러 페기가 비밀번호를 아는지 모르는지도 모르는 상태입니다. 먼저 빅터가 동굴 밖에서 기다리고 페기가 동굴 안으로 들어가 A 또는 B 경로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이때 빅터는 페기가 어떤 경로를 선택했는지 볼 수가 없습니다. 페기가 동굴 안으로 들어간 다음 빅터는 동굴로 들어가 자신이 원하는 경로 이름을 외칩니다. 빅터는 무작위로 A 또는 B를 선택해서 페기에게 소리를 칩니다. 만약 페기가 정말로 비밀의 문의 패스워드를 알고 있다면 필요한 경우 비밀의 문을 열고 원하는 경로를 따라 돌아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페기가 비밀번호를 빅터에게 공유하지 않으면서도 빅터는 페기가 비밀번호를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페기가 비밀번호를 모른다면 여러 번 이 과정을 반복하는 과정에서 진실이 드러나게 됩니다. 영지식 증명 과정에서 두 당사자는 명제 증명자인 페기와 명제 검증자인 빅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영지식 증명은 세 가지 조건을 만족시켜야 성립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completeness로 만약 명제가 진실이라면 검증자가 증명자에 의해서 명제의 진실성을 확신할 수 있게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조건은 soundness로 만약 명제가 거짓이라면 증명자는 검증자를 아주 작은 확률이라도 속일 수 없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페기가 비밀의 문의 패스워드를 모른다면 10번을 모두 빅터가 부르는 문으로 나올 수 있는 확률은 2분의 1의 10제곱과 같은 확률로 거의 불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동굴의 예에서는 빅터와 페기가 몇 번의 동굴의 입구를 알맞게 찾는 검증을 진행하게 됐을 때 1번과 2번의 completeness와 soundness의 조건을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증명자인 페기가 정말 비밀번호를 안다면 언제나 검증자인 빅터가 부르는 방향으로 나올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Zero Knowledge로 마치 빅터가 마법의 문의 비밀번호도 모르고 페기에 관련된 다른 어떠한 정보도 알지 못하는 것과 같이 검증자는 증명자가 명제를 증명하는 것 외에는 다른 어떤 것도 알아서는 안 됩니다. 영지식 검증 과정은 동굴의 예처럼 두 집단이 서로 상호작용하며 명제의 참과 거짓을 판단하는 과정인 Interactive Zero Knowledge Proof, 그리고 이런 상호작용이 없이 명제의 참과 거짓을 판단하는 방법인 Non-Interactive Zero Knowledge Proof로 구분됩니다. Interactive Zero Knowledge Proof의 장점은 더 넓은 범위의 명제를 증명할 수 있고 잠재적으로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양쪽 당사자가 동시에 대화에 참여해야 하기 때문에 실시간 상호작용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고 대화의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주 해야 하는 증명에서는 덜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Non-Interactive Zero Knowledge Proof를 동굴 예시로 설명을 해보자면 페기와 빅터가 증명 과정을 함께 진행하지 않고 페기가 빅터에게 나중에 검증할 수 있는 증명을 미리 녹화해 놓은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페기가 A 통로로 들어가서 B 통로로 나오는 과정을 영상으로 만들어 놓는다면 빅터는 페기와 상호작용을 하지 않은 채로 이 영상만으로도 페기가 비밀번호를 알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Non-Interactive Zero Knowledge Proof의 장점으로는 서로 상호작용이 필요 없기 때문에 검증 속도가 빠르고 여러 사람이 명제의 참과 거짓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모든 종류의 진술이나 증명에 쓸 수 없고 상호작용을 하는 방식에 비해서 덜 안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crypto 프로젝트들은 확장성과 효율성이 뛰어난 Non-Interactive Zero Knowledge Proof 방식을 사용하는 Zero Knowledge SNARKs와 Zero Knowledge STARKs를 통해 영지식 증명을 만드는 방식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ZK SNARKs와 ZK STARKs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ZK SNARKs는 효율성과 간결성이 뛰어납니다. 짧고 검증 가능한 증명을 생성하도록 설계되어 검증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거래 속도가 중요한 상황에서 이상적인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ZK STARKs의 경우 보안성과 투명성을 우선시합니다. ZK SNARKs에서 필요한 신뢰할 수 있는 설정이 필요하지 않고 보안상의 문제를 줄일 수 있고 추가 정보 없이 누구나 증명을 검증할 수 있습니다. ZK SNARKs의 경우 특정 암호화 매개 변수를 생성하기 위해 신뢰할 수 있는 설정 과정에 의존하며 이 과정이 손상되면 시스템 전체의 보안에 위험이 처할 수 있습니다. ZK STARKs의 경우 신뢰할 수 있는 설정이 필요 없으므로 이 측면에서는 ZK SNARKs에 비해 본질적으로 더 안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결론을 내리자면 ZK SNARKs의 경우 검증 속도가 빠르고 증명 크기가 작지만 신뢰할 수 있는 설정으로 인한 잠재적인 보안 문제가 있습니다. ZK STARKs의 경우 더 강력한 보안성과 투명성을 제공하지만 증명 크기가 더 크고 검증 시간이 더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에 따라 ZK SNARKs와 ZK STARKs 중에서 선택하는 것은 특정 상황에 따라 다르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ZK SNARKs를 사용할 상황은 속도와 효율성이 최우선이며 신뢰할 수 있는 설정을 안전하게 구현할 수 있는 경우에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정 블록체인 거래의 확장성을 위한 확장 솔루션으로 Polygon ZK Rollup에 쓰이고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보호를 위해서 만들어진 Zcash에서 쓰이고 있습니다. ZK STARKs의 경우 비록 약간 느린 검증 속도가 있더라도 최고 수준의 보안성과 투명성이 중요한 응용 프로그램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세부 사항을 공개하지 않고 복잡한 계산을 검증해야 하는 이더리움의 Layer 2인 Starknet, imutable x, 스크롤, 미나 프로토콜 등에서 ZK STARKs가 쓰이고 있습니다. ZK SNARKs와 ZK STARKs는 모두 활발히 연구 및 개발 중이며 효율성과 보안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영지식 증명은 블록체인의 확장성 및 프라이버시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공함으로써 crypto 생태계에서의 사용이 증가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장점이 많은 영지식에도 단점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 단점으로 복잡성을 들 수 있습니다. 영지식 증명의 기초 수학 및 프로토콜을 이해하는 것은 프로그래머에게 어려울 수 있고 이 복잡성은 많은 프로그래머들이 사용하는 데 장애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비용을 들 수 있습니다. 영지식 증명을 생성하고 검증하는 것은 특히 복잡한 증명에 대한 컴퓨팅 비용이 많이 들을 수 있고 이것은 자원이 제한된 장치나 실시간 처리가 필요한 애플리케이션에 장벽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ZK SNARKs와 같은 특정 영지식 증명을 생성하기 위한 특정 신뢰 설정 프로세스가 필요하고 이 프로세스가 손상되면 생성된 모든 증명의 보안이 위험에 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다른 단점으로는 제한된 표현력을 들 수 있습니다. 모든 유형의 명제나 계산이 영지식을 증명을 사용하여 효율적으로 증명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영지식의 기술이 여전히 개발 중이며 표현력의 범위는 진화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프라이버시와 투명성의 균형을 들 수 있습니다. 영지식은 기본 정보를 공개하지 않음으로써 프라이버시를 향상시키지만 일부 애플리케이션은 프라이버시와 투명성 간의 균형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특정 사용 사례에 따라서 이 균형을 맞추는 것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Zero Knowledge Proof와 Zero Knowledge SNARKs, Zero Knowledge STARKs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